네, 익투스 청년회에서 미니 성탄 전야 행사 사회를 맡은 청년 담당 안수진 목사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저는 익투스 청년회의 진정한 살림꾼 안수진 목사님의 오른팔을 자처하는 김수린 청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즐거운 성탄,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아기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합니다.
오늘 익투스 청년회에서는 기쁘고 즐거운 성탄을 위해 미니 성탄 전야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미니 성탄 전야 행사라서 특별한 건 아니고요. 우리 영은교회 지금까지 해오던 성탄 전야 행사를 패러디한 순서가 되겠습니다.
유치부에서부터 아동부, 청년부, 그리고 장로님들에 이르기까지 다채로운 성탄 전야 행사를 패러디 해봤습니다.
조금은 보시기에 거북하시더라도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유치부 패러디를 준비했습니다.
네, 유치부 어린이들로 변신한 거대한 청년들의 귀여운 모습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덩치가 큰, 아니 정말 정말 많이 큰 유치부 어린이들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네, 일단 죄송합니다. 네. 순수한 마음으로 우리 율동하는 유치부 어린이들의 모습을 참 재밌게 잘 표현해 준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패러디이기에 우리 영은교회 예비 유치부 어린이들의 모습이 절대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아동부에서 활약했던 예즐팀 출신의 청년들이 옛적의 예즐의 그 모습을 기억하면서 준비한 무대가 되겠습니다.
아쉽게도 지금은 예즐팀이 운영되고 있진 않지만 옛적의 영광을 기억하며 그때의 마음으로 준비했다고 합니다. 우리 기쁜 마음으로 조금은 나이 먹은 예즐팀을 불러보겠습니다.
네, 역시 예즐은 예즐인 것 같습니다. 시간은 지났지만 아직도 몸이 예즐 활동할 때 그 율동들을 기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멋있고 옛적에 예즐을 기억하게 만드는 아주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깜찍한 예즐 출신의 청년들이 지금도 청년회 CCD 팀을 주도적으로 이끌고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이제 청년으로서 청년의 무대를 준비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름다운 찬양으로 준비했다고 하니까요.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청년들만의 감성을 살린 아름다운 찬양을 함께 박수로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Good tidings to you wherever you are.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기뻐하라 베들레헴아 너는 작지 않도다. 오늘날 내게서 왕이 났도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다 나와서 주님께 경배드리자. 헤이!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 백성 맞아라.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하얀 눈이 내려와 온 세상 가득히 쌓이면 모두가 즐거워 기쁜 춤을 추리.
어린이도 노인도 모두 함께 찬양 드려요. 이 땅에 나신 아기 예수님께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메리 크리스마스!
네, 아주 청년들의 감성을 담은 아름다운 찬양이었습니다. 정말 성탄절이라는 느낌이 물씬 들었습니다.
열심히 반주를 해준 악기와 더불어 아름다운 찬양을 불러준 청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네, 이번 시간에 특별히 성탄 전야 행사를 위해서 우리 교회 장로님들께서 준비한 시간입니다.
진짜 장로님들이 아니라 가짜 장로님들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네, 함께 예, 조심하세요. 걸어가세요. 네, 네. 넘어지십니다. 조심하세요. 네. 네, 우리 함께 가짜 장로님들께서 준비한 찬양 우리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여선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뽕짝 가수 그저 목사입니다. 이번에는 트위스트예요.
나는 왜 이리 기쁠까? 나는 왜 이리 좋을까? 눈물 많은 이 세상을 디디고 살지만 주님과 함께하니 행복해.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모두 다 외쳐요 할렐루야. 주님과 트위스트, 천국의 트위스트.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모두 다 춤춰요 할렐루야. 주님과 트위스트, 천국의 트위스트. 욕심을 버리고 주님과 동행하며 어디서 천국의 트위스트, 어디서나 천국의 트위스트.